몇 년 전 나는 서울을 떠나 산 좋고 물 좋다는 경기도 광주로 이사했습니다. 아침이면 뒷산 산책로를 따라 능선 위 휴게소까지 오르곤 했습니다. 고작 일 킬로미터 남짓 운동 삼아 오르기엔 딱 좋은 길이었죠. 어느 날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는데 한 노인이 숨 가쁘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. 다리는 끌고 팔은 지팡이에 의지한 채 몸 전체로 땅을 밀어 올리듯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던 분이었습니다. 겨우 벤치에 앉은 노인은 땀으로 얼굴을 닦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.
선생은 운동 삼아 오르지만 나는 여기까지 오르는 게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.
그리고 덧붙였습니다.
그래도 이 길이 좋아요. 용기가 없으면 오르지 못하거든요.
그 순간 길이 가파르다며 투정하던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말문이 막혔습니다. 그런데 요 몇 달 그 노인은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. 이사를 가신 건지 병석에 계신 건지 아니면 삶의 전쟁을 치르던 그분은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. 오늘도 산길 위에 해는 중천에 떠 있는데 내 발걸음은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인생의 오르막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주어집니다. 그리고 어떤 길은 살아내는 것 자체가 용기라는 걸 그분은 몸으로 가르쳐 주었습니다.